지방흡입 수술 말고도 피하 지방을 영구 제거하는 시술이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 오늘은 수술 없이 살을 빼는 간편한 방법, 쿨스컬프팅 젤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요클리닉 이현주 원장입니다. 쿨스컬프팅은 치료를 한번 받을 때마다 시술 부위 피하 지방의 사분의 일을 없앨 수 있습니다. 한 세션의 치료에는 삼십오 분 또는 사십오 분이 걸리고요. 디바이스를 두 대 이상 가지고 있는 병원에서는 좌우 옆구리, 허벅지, 팔을 동시에 받으실 수 있어서 여러 부위를 받으셔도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지방 제거 효과는 냉각치료 직후부터 시작되는데 쿨스컬프팅 시스템으로 냉각 자극을 충분히 받은 지방세포는 세포 자연사, apoptosis 과정을 통해 사멸됩니다. 이 세포 자연사는 염증 반응을 거의 동반하지 않기 때문에 지방흡입 수술이나 일부 지방파괴 주사와는 달리 시술 후에 심한 붓기나 통증을 겪지 않아도 되고 치료 부위 유착이나 섬유화도 생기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근거를 따져서 치료하는 미국에서도, 미용 치료에 보수적인 일본에서도 쿨스컬프팅 젤틱은 케이스가 꾸준히 많은 스테디셀러 시술입니다.
Belly fat frozen and my flank fat. I'm excited.
치료 후 삼 주 정도가 지나면 누구나 어느 정도의 지방 감소 효과를 느끼는데 이후로도 몇 달간은 군살이 더 줄고 바디라인이 좋아지기 때문에 웨딩드레스를 입으셔야 하는 결혼식이나 또 수영복을 입어야 하는 휴가 계획 등을 앞두고 체형 고민이 있으시다면 미리 쿨스컬프팅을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Yay! My body's changing. I can see it. I can feel it.
보통 쿨스컬프팅 전문 병원에서는 시술 전에 사이즈 측정, 사진 촬영, 체성분 검사를 하게 되고 전후 비교를 통해서 실제 자신의 쿨스컬프팅 효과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쿨스컬프팅 젤틱 후 생길 수 있는 불편은 시술 부위 멍과 따끔거리는 느낌, 감각 저하 등입니다. 멍은 군살을 빨아들이듯이 흡인하면서 부착되는 오목한 컵 타입의 애플리케이터 때문에 생길 수 있는데요. 보통은 심하지 않고 며칠 내로 사라집니다. 추운 곳에 오래 있다가 따뜻한 실내로 들어올 때 생기는 것 같은 약간 따끔거리는 느낌은 증상이 가볍고 일시적입니다. 시술 부위가 먹먹하게 느껴지는 감각 저하도 생길 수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백 퍼센트 회복되고 운동 감각이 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섬세한 동작이 필요한 피아니스트, 바이올리니스트 분들, 또 정확하고 강한 근육의 움직임이 필요한 골퍼분들도 팔과 등, 허리 쪽 쿨스컬프팅을 무리 없이 받으시고 바로 활동하실 정도입니다. 최적의 시술을 받기 위해서는 플러스 사이즈, 레귤러 사이즈, petite 사이즈, 미니 사이즈 애플리케이터를 모두 보유한 비만 클리닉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니 사이즈는 이중턱, 볼륨이 작은 앞겨드랑이 부유방살에 부착됩니다. petite 사이즈는 무릎 주변 살, 볼륨이 큰 겨드랑이 부유방살, 범위가 좁은 팔살에 부착됩니다. 레귤러 사이즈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데요. 옆구리살, 등살, 허벅지살, 팔살 줄이기에 적당합니다. 플러스 사이즈는 치료 부피가 레귤러 사이즈의 이 점 오 배인데요. 뱃살에 주로 부착되고 한 번의 시술로 빠지는 살이 꽤 많아서 효과가 가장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접히는 뱃살, 처지는 팔살, 단단한 허벅지 셀룰라이트를 수술 없이 없앨 수 있는 냉각 다이어트 쿨스컬프팅 젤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피하지방 영구 제거로 군살 많은 체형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